준비 기간 동안에는 좀 힘든 순간이나 이럴 땐 없으셨는지?
사실 제일 행복했었거든요, 진짜.
박사 준비하던 과정이 제일 행복했어요?
그러니까 작년에 <laughs>
여러분, 이럴 수도 있어요. 이제 이 부로 넘어와서 우리 해찬님만의 실제 박사 유학 준비 과정 타임라인별로 구체적으로 더 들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어떤 고민이 또 있으셨고 그걸 또 어떻게 극복해 나가셨는지 다 자세히 제가 이렇게 또 이끌어내 볼 예정입니다. 자, 일단 그러면 처음에 유학 준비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면서 좀 가장 막막했던 부분은 어떤 부분이셨을까요?
타임라인을 어떻게 잡고 가야 되는지가 가장 막막했던 것 같아요. 제 주변에 유학을 준비했던 사람도 없고, 그래서 물어볼 데도 없고, 그 타임라인 잡고 나서도 이걸 제대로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 막막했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맞습니다. 뭐 다들 어려워하시는 게 나한테 가장 맞는 타임라인이 뭐지? 이런 부분인 것 같으세요. 그럼 처음에 딱 그 준비하러 왔을 때 영어 상태는 어떠셨어요?
수능 영어 그냥 읽고 듣고 이 정도만 조금 가능하고 논문 읽는 정도?
음. 그러면 이 대학원 준비 과정에서 영어는 얼마나 중요하다고 또 생각이 드셨는지?
그냥 전체가 영어.
<laughs> 어떻게 수능 영어하고 그 다음에 뭐 제대로 안 했는데.
네. 우선 토플 시험을 볼 때도 speaking writing이 필요하니까 영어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, 그리고 인터뷰가 진짜 제 영어 실력이 들통나기 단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만큼 또 합격 당락에 엄청 큰 영향을 미치잖아요.
음. 중요하니까. 음.
그래서 영어는 진짜 유학을 결정한 시점부터 계속 열심히 해야 되는 것 같아요.
그럼 어떻게 하나씩 풀어가셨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볼게요.
저는 시기별로 좀 목적을 구분지어서 공부를 했었는데요. 일단 크게 유월부터 구월, 시월부터 십이월, 일월부터 이월 이렇게 나눠서 첫 번째는 영어랑 좀 익숙해지는 그런 시간, 그 토플 준비하는 시간, 그리고 두 번째는 본격적인 서류 작성하는 시간, 그리고 세 번째는 인터뷰 준비, 이런 식으로 준비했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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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 이제 영어 회화 집중적으로 <laughs> 준비하는 유월에서 구월 타이밍, 좀 결심한 계기가 있으신가요?
일단은 외국 교수님들한테 컨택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좀 간단한 줌 미팅이 있을 수 있다, 그런 사례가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너무 두려워가지고. 음.
아, 그럼요. 두려울 수 있죠. 영어로 자연스럽게 말하려고 이렇게 좀 준비하는 과정, 좀 어떤 노력을 하셨나요?
뭐 연구에 대해서 영어로 얘기하는 거는 몇 번 했었어가지고 준비가 돼 있는데, 그냥 그 외에 다른 얘기 하는 거에 있어서 외국인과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좀 떨렸었거든요. 근데 인글을 통해서 튜터랑 계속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아주 좋습니다. 그게 어느 정도 하시니까 그런 느낌이 드시던가요?
처음에는 진짜 삼십 분 동안 긴장해가지고 <laughs> 땀나고 <laughs> 그랬는데 한 열 번 정도 하니까 익숙해진 것 같았어요.
음, 수업하니까. 음. 특히 이제 메간 선생님이랑 엄청 수업 많이 하신 것 같더라고요.
네.
기억에 남거나 특별한 그런 순간이 혹시 있으셨다면?
되게 편하게 해주고 말을 많이 할 수 있게 해줘가지고 좋았고, 기억에 남는 부분은 그게 처음 들었던 수업인데 엘리베이터 피치 수업이었거든요.
음.
되게 짧은 시간 안에 어떻게 나를 강조하고 나를 소개할 수 있는지를 배웠고, 이게 그때뿐만 아니라 에스오피 같은 걸 쓸 때도 저를 강조하는 방법을 찾을 수 있었다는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그거 이외에도 메간 튜터랑 뭐 이메일 쓸 때나 홈페이지 만들 때, 뭐 링크드인 만들 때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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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선생님들이랑 진짜 별거 다 하셨군요. 홈페이지까지 다 만드셨네요. <laughs> 아주 뽕 빼신 분입니다. <laughs> 그러면 좀 토플 스피킹은 어떤 방식으로 준비하셨었는지.
일단 저는 토플 speaking을 누구랑 수업을 하면 좋냐는 거를 물어봤었고, 네.
아, 학습 디자인 팀에.
<laughs> 제인 선생님 추천해 주셔가지고 같이 수업을 했었는데, 따로 그냥 문제풀이 같은 거 하고 오답하고 인골 자료 가지고도 파트 일, 이 번에 대해서 speaking 연습을 많이 했었고, 인골 수업 자료가 아니어도 제가 파트 삼이나 사가 좀 부족한 것 같다, 연습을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튜터분이 그 문제를 직접 가져와 주셔가지고 같이 시간 재면서 연습하고 코멘트 주시고 이래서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네. 음. 음. 맞아요, 맞아요. 음. 그래서 토플을 어떻게 얼마의 기간 안에 따셨나요?
아, 좀 오래 걸려요. <laughs> 네 번 봤거든요, 저는.
아이고, 고생하셨네요.
아.
달러를. <laughs>
처음 본 시험은 팔십구 점이었어요. 이제 네 번째 본 시험은 구십육 점까지 점수를 올릴 수 있었습니다.
잘했다.
네.
음, 이십육 점까지 올라오는데 여러분 고생 많으셨거든요, 정말.
<laughs>
음.
저는 이공계다 보니까 특히 미국은 요즘 토플이 그렇게 점수가 높진 않더라고요. 완전히 원하던 점수는 아니었지만 이제 어느 정도 그 점수를 얻어서 지원할 수 있게 되었어요. 그리고 저는 유비씨의 토플 점수가 미니멈이 백 점이거든요.
음.
그래도 그냥 넣었어요. 근데 붙여주더라고요.
오, 그래도 이과는 괜찮다. 점수 안 돼도 넣어야 됩니다, 여러분 진짜.
네, 진짜.
음. 자, 그럼 이 시기를 거쳐 이제 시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서류 준비에 올인하셨던 기간인데 어떻게 중점적으로 준비하셨는지.
네. 에스오피를 가장 중점적으로 준비를 한 것 같아요. 유학을 준비하는 다른 친구들이랑도 에스오피를 서로 봐주면서 하기도 하고, 특히 제가 가장 가고 싶었던 학교는 에스오피랑 피에스를 섞어놓은 그런 형태의 문항들로 구성된 서류를 작성을 했어야 했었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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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거를 진짜 오랫동안 작성하고, 그거 작성하면서 아이템들을 다 정리했던 것 같아요. 그걸 기반으로 뭐 다른 학교의 에스오피나 피에스를 쓸 때도 생각해놨던 아이템을 좀 배치하는 형태로.
음. 음. 약간 레고 조합하듯이.
어, 네.
네. 그러면 좀 서류 준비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건 뭐고 좀 어떻게 해결하셨는지.
서류를 작성할 때 제가 쓰면은 그게 좀 원어민들한테 어떻게 보일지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인고을이 되게 도움이 됐던 게 그 writing 수업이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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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거기서 실제 튜터들은 내 글을 보고 어떻게 생각하는지, 뭐 어떤 부분을 고칠 수 있을까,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같이 했던 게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CV, SOP, PS 각각의 신경 써서 썼던 포인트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겠어요.
일단 가장 먼저 씨브이를 작성을 했었고, 저는 사실 학부 졸업할 때 그리고 대학원 졸업할 때 썼던 씨브이가 있었기 때문에 틀은 있었는데 이제 그거를 좀 줄이려고 했어요. 그래도 보통 대학들은 두 장 정도 씨브이를 내는 게 이상적이라고 해가지고 튜터분과 좀 상의하면서 어떤 것들을 빼고 어떤 것들을 넣는 게 좋을까 뭐 이런 얘기를 하고, 그리고 그걸 가지고 에스오피랑 피에스도 어떻게 작성할지 좀 정리를 했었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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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에스오피 같은 경우는 연구활동이나 경력, 내가 할 수 있는 스킬 이런 거를 좀 강조하고, 그 다음에 어떤 연구를 계획하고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썼었고, 피에스는 그래서 제 적극성도 강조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서 작성을 했었어요.
음. 어, 적극성 어떤 거요?
학부 때 했던 활동들 중에서 기후변화 오픈 세미나라고 기후변화에 대한 내용들을 일반 대중들에게 알릴 수 있는 세미나를 저희 동아리가 주최했던 경험이 있었어요.
음,
그 과정에서 제가 직접 연사로 참여를 해서 저는 기후 피드백 과정에 대한 내용을 좀 다뤘었고, 그걸 통해서 좀 대중들의 기후변화에 대한 관심을 이끌 수 있지 않았나, 그런 부분을 피에스에 좀 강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음. 어, 혹시 좀 에스오피에서는 어떤 예제들 좀 일부러 넣었는지 이런 거.
음. 일단 저는 기후과학을 전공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기후 모델에 대한 지식이나 경험이 조금 있으면 그게 되게 장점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연구 경험 중에서도 그런 기후 모델을 활용했던 경험들을 조금 강조를 더 하고, 그리고 연구소에서 했던 일들도 같이 소개하면서 제 연구 관심사가 어떤 방향으로 확장이 되고 있는지 또 같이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.
학교별로 아까 포맷이 다 다르다고 좀 하셨잖아요. 요구사항도 다르고 그거는 좀 어떻게 작성하고 관리하고를 효율적으로 하셨는지.
네. 저는 근데 이제 한 학교 빼고는 나머지는 비슷한 포맷으로 작성을 했어요. 그래서 앞쪽에는 연구 동기, 이 학교에 진학하고 싶은 이유 이런 거를 좀 중점적으로 쓰고, 그 이후에는 제가 했던 연구에 대한 내용들 쓰고, 그 다음에는 연구 계획, 그리고 그 이후에 좀 학교 관련된 내용들을 썼었거든요. 그래서 앞부분은 거의 비슷하게 교수님의 연구를 조금씩 첨부해가면서 작성을 하고, 뒤쪽에 학교의 특징이나 학교에서만 하고 있는 뭐 지원 사업, 아니면 그 학교에서만 얻을 수 있는 뭐 커넥션 기회 이런 것들을 좀 강조를 하면서 작성을 했던 것 같아요.
음. 음. 또 개인 홈페이지랑 링크드인까지도 준비하셨다고 했잖아요.
네.
이 요소들이 좀 실제 지원에서 어떤 역할까지 좀 해준 것 같다 싶으시던가요?
사실 교수님한테 뭐 직접 피드백을 받지는 못해가지고 정확히 뭐 어떤 역할을 했는지 알 수는 없지만 개인적으로는 제 관심사나 대외 활동 그리고 프로젝트 내용 같은 거를 홈페이지에서 조금 더 보여줄 수 있어가지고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어. 음. 홈페이지랑 링크드인은 어떤 측면에 강조해서 좀 넣으셨는지.
저는 링크드인을 만들긴 했지만 사실 익숙하지가 않아서 포맷이 홈페이지에 좀 더 강조를 했는데요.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이런 씨브이랑 비슷하게 제가 했던 활동들을 쭉 정리를 하고 연구 프로젝트 같은 내용들은 씨브이에 담을 수 없잖아요. 그리고 에스오피나 피에스에도 글로만 들어가니까 피규어나 이런 것들은 보여줄 기회가 없으니까 홈페이지에서 프로젝트 파트를 만들어서 제가 했던 연구들의 뭐 논문이나 피피티 발표 자료 이런 것들을 같이 첨부해서 다른 분들이 확인할 수 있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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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잘했네요. 그리고 어떤 분은 아, 네 홈페이지 잘 봤어 하면서 보통 홈페이지 첨부하면 그것부터 막 얘기하면서 아이스 브레이킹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
오,
그게 조금 홈페이지가 요즘엔 좀 대세다? 그런 것 같다 싶어요.
확실히 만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 자, 그러면 이제 남은 인터뷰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?
어, 네.
일, 이월은 이제 인터뷰의 시기였는데 인터뷰 준비 어떤 방식으로 준비하셨는지요?
이제 교수님하고의 어떤 인터뷰가 확정이 되면 어쨌든 뭐 학교의 특징이나 교수님의 논문 조사를 먼저 진행을 하고 그다음에 기본적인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을 작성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에 그 교수님을 좀 서치를 해가지고 유튜브에 어떤 식으로 <laughs> 말씀을 하시는지 어떻게 생기셨는지 이런 부분을 같이 좀 익숙해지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
음.
노트북 켜놓고 딱 연습할 때 앞에다가 이제 교수님 <laughs> 사진 이렇게 띄워놓고 연습했던 것 같아요.
그래서 실전으로 딱 만나셨을 때는 어.
어, 효과가 좀 좋았어요. <laughs> 뭔가 익숙한 얼굴.
<laughs> 아, 여러분 이런 디테일이 그 긴장감을 확 이제 다르게 만듭니다.
네.
인터뷰에서 내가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하다 싶었던 포인트는 어떤 거였나요?
일단 그냥 연구에 대한 관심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연구가 제가 하고 있던 연구니까 연구에 대한 설명을 할 때는 좀 영어로 막힘이 없는 느낌이었고 제 분야와 관련된 이제 다른 분야의 논문들도 같이 좀 파다 보니까 교수님이 제가 하고 싶은 연구에 대한 질문을 해도 말하고 싶은 게 생기니까 그런 게 인터뷰를 이제 원활하게 흘러가는데 좋게 만들어줬던 것 같고, 근데 일단 그래도 영어가 잘 안 되면 힘들잖아요.
음. 음.
계속 막히고 좀 연구 관련된 얘기를 할 때에 막힘이 없도록 그런 수준까지는 연습을 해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 그렇게 좀 되셨군요.
어, 근데 진짜 제가 관심 있는 연구를 하는 분과 얘기를 하니까 막 말이 그냥 나오더라고요. <laughs>
시뮬레이션 얼마나 했을 거예요. 음.
그분의 논문을 진짜 몇 개 몇 개를 읽었는지 모르겠어요.
다양한 튜터분들이랑 모의 인터뷰 엄청 시뮬레이션 많이 돌리셨다면서요. <laughs> 뭐 어떻게 하셨는지 좀 궁금해요.
처음에는 인터뷰를 준비할 때 어떤 질문을 준비해야 되냐를 튜터분께 여쭤봤었고, 이제 그걸 바탕으로 답변을 짜서 연습을 했는데, 연습을 하면서 좀 다양한 발음, 억양이나 말하는 속도에 음.
음.
적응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그리고 가장 큰 건 진짜 외국인하고 <laughs> 이야기한다는 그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던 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.
그렇게 두려우셨어요?
뭔가 말이 안 나와요. <laughs>
<laughs> 근데 이제 교수님 만나도 안 얼고 그냥 편하게 나오셨다는 거죠.
네.
많이 변했네요, 진짜.
좀 긴장하긴 했지만 그래도 네.
그래도 그래도 내가 연습 과정에서 아, 이거 조금 더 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고 좀 부족하다고 느낀 점, 좀 피드백 기억에 남는 것들 좀 있으시다면.
제가 준비했던 것 중에 장단점을 얘기하는 게 있었는데 단점을 좀 많이 준비를 <laughs> 했었거든요. 튜터분께서 단점 무조건 하나만 얘기해라.
그렇지.
<laughs>
<laughs> 굳이 굳이 막 엄청 많이 얘기를 할 필요 없으니.
바로 다 줄이고 하나만.
아, 잘했네요. 그러면은 단점 그 하나 남은 게 뭔가요?
제가 논문을 쓰거나 아니면 발표를 준비할 때 그 논리 흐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 그거를 좀 완벽하게 만들려고 고민하는 시간이 길다. 제 단점이었던 것
그건 근데 단점이 아닌 것 같은데 <laughs> 교수님 입장에서는 어, 내 논문도 논리를 아주 완벽하게 도와주겠는걸? 이럴 것 같은데 이건 단점.
같아요. 장점이 숨겨진 단점. <laughs>
이런 거 써먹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, 구독자님들. 나의 강점을 어필하기 위해서는 좀 어떤 전략을 사용했는지.
기후 연구에 좀 활용할 수 있는 모델 경험이 있는 게 제 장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뭐 어떤 질문 하시더라도 제 모델 경험을 덧붙여서 좀 살려서 얘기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뭐 연구 얘기를 물어보시면은 이런 모델을 써서 연구를 했었고 이걸 위해서 미국의 모델 교육을 들어갔었다. 이런 식으로.
오, 미국의 모델 교육도 받으러 왔어요?
어, 네.
왜 그런 거 자랑 안 해요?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? 그...
미국의 씨에스엠이라는 모델을 개발한 엔카라는 기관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씨에스엠 튜토리얼이라고 직접 모델 구조나 개념에 대해 설명을 해주시고 또 실습도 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.
네네. 네.
일주일짜리 프로그램. 교수님께서 신청하는 페이지를 보내주시면서 붙으면 보내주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셔서 열심히.
오.
<laughs>
그래서 우리가 결국 일 순위 학교 원하시던 데에서 좋은 결과가 나오셨다고 하던데. 그...
그 일 순위 대학교가 가장 마지막에 봤던 인터뷰였거든요.
음.
연습이 좀 돼 있던 상태였고 뭐 교수님이 하시는 질문에 대한 답변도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교수님한테 제가 컨택했을 때 교수님이 앞으로 어떤 연구를 할 건지에 대한 단서를 조금 얻을 수 있었는데 증발산 관련한 그런 키워드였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제가 했던 연구에서 나왔던 결과 관련을 지어서 앞으로 하고 싶은 연구에 대해 말할 때 그걸 얘기를 했었는데 그 교수님이 아, 마침 이 연구실에서 그런 부분을 다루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분위기가 좋았던 것 같아요.
연결해서 네. 내가 찾던 학생이야! 약간 너무 잘 됐네요, 정말. 앞에 먼저 컨택을 하셨기 때문에 그 소스를 얻으셔서 또 할 수 있었던 거니까 어쨌든 여러분도 미리미리 컨택을 해놓으시면서 정보를 많이 습득해 놓으시는 걸로.
네, 맞아요.
그럼 이제 멘탈 관리로 <laughs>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해찬님이 연구소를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근무를 하시면서 이 박사 지원 과정을 준비를 하셨다고 들었는데 이게 너무 힘들진 않으셨는지.
힘들긴 했는데 근데 그냥 하겠다고 생각하니까 어떻게든 되긴 하더라고요.
네.
원래는 집하고 회사 간의 그 통근 시간이 편도 두 시간이었거든요.
음.
이제 유학 준비하기에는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자취를 시작해서 버려진 시간 좀 줄이고 유학 준비에 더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.
그러면 하루에 몇 시간 정도를 좀 확보하려고 하셨나요?
이제 퇴근하면 일곱 시 정도 되니까 그때부터 열두 시까지는 그래도 뭔가 해보려고 노력했었고, 이제 집에 가면 너무 집중이 안 되니까 저녁 도시락을 싸서 도서관에 가서 저녁 먹고 도서관 닫는 시간까지는 집중을 하고.
음.
네.
야, 직장인 진짜 대단합니다. 여러분, 직장 다니는 우리들도 할 수 있어요. 슬럼프 기간도 겪어보셨고 했을 텐데 준비 기간 동안에는 좀 힘든 순간이나 이럴 땐 없으셨는지?
사실 그 전이 더 힘들었기 때문에 <laughs> 아주 작년이 제일 행복했었거든요, 진짜.
박사 준비하던 과정이 제일 행복했어요?
그러니까 작년에
여러분, 이럴 수도 있어요. 어떡해?
그 전에는 제가 너무 저를 혹사시키고 방치했던 그랬었는데, 이제 환경이 바뀌면서 마음가짐도 새롭게 하고 도전하는 게 생기니까 좀 의욕도 생기면서
음... 도전하니까 의욕이 생겼다. 멋있네요.
네, 가장 먼저 했던 거는 루틴을 만드는 거였어요. 아침 운동하고 이제 출근해서 퇴근하고 저녁을 만들어 먹는 게 저의 루틴이었고, 그러니까 연구 이외에도 좀 리프레시 할 수 있는 요소들을 만들어 놓는 게 연구에서도 성취를 얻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.
여러분, 진짜 근데 이거 너무 중요한 게요. 연말쯤 돼서 서류 마지막 시기 오잖아요. 애들이 아파요. 막 이 루틴 만들어 놓는 게 가장 끝까지 갈 수 있는, 멀리 갈 수 있는 핵심인 것 같습니다. 전체 준비 과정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다, 빛나는 순간을 말씀 주세요.
그 제가 가고 싶었던 대학의 교수님이랑 했던 마지막 인터뷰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 이런 입시뿐만 아니라 연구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존경하는 그 연구자랑 얘기를 할 수 있었다는 게 저한테 되게 크게 다가왔고, 대화 자리에서 영어로 이제 제가 말하고 싶었던 것들을 다 말하고 그래도 좋은 인상을 심어줄 수 있었다는 게 저한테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.
가장 성취의 순간이네요.
네, 그리고 나중에라도 어떤 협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.
뭔가. 음. 그럼요, 그럼요.
네.
그리고
아, 그리고, <laughs> 그리고 합격했던 순간도 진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인 것 같아요.
오! 마지막으로 해외 박사 나 지금 두렵다. 나 할 수 있을까? 또 고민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실 거거든요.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꼭 전해드리고 싶은 조언이나 이야기가 혹시 있으시다면.
네. 해보고 싶은 건 무조건 해봐야 된다고 <laughs> 생각합니다. 되게 제 주변에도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불안정하기도 하고 아무래도.
음.
근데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. <laughs> 후회 없이 살고 싶어서 결정을 했고, 여러분들도 망설이지 말고 일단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
우리 해찬님이 또 궁금한 부분들 여러분이 또 계속 생기시면은 아마 또 댓글도 봐주실 거예요. 그죠? 제가 또 이렇게 요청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진짜 오늘 해찬님께서 너무 좋은 귀한 꿀팁들과 <laughs> 말씀들 많이 나눠주셨는데 여러분 요거 그냥 허투루 듣지 마시고 꼭 이제 새기고 한번 사는 인생 하면서 한번 도전해보자고요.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바이바이. <laughs>